무봉FC 달려든다. OKTOP TV 응원해.
오늘 어떻게 보십니까?
오늘 저희가 처음 해보는 블루, 유동탄의 블루라는 팀인데요. 듣기로는 예전에 잘 쳤다고 하는데 이번에 거의 3대 0, 3대 1 정도
OKTOP TV와 같이
아,
다치지 않고 이제 보니까 경기가 아주 거칠어지고 있는데 다치지 않고 최선을 다해줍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늘 책임이 막중합니다.
2실점.
2실점 이제. 오늘 책임이 막중한데.
진영이랑 이야기 좀
오늘 옥탑 선발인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우리의 함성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빈자리 메꿔야지.
자, 옥탑 선발 소감.
오늘 꼭 골 넣고 영웅이 되겠습니다.
예. 화이팅!
우리 한 넘치는 이 순간 우리의 함성 하늘에.
김욱군도 해야죠. 김욱군.
우린 함께라서 강해. 승리 향해 질주해. 무봉무봉 FC OKTOP TV와 같이 함께 외쳐봐요. Yeah, yeah, yeah. 파이팅 넘치는 이 순간 우리의 함성.
옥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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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옥탑 뛰어! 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나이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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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감독님 왼쪽.
나이스! 왼쪽이야! 아 좋아 좋아 좋아! 성현 나이스! 잘하고 있다. 자 이제 하나씩이야, 하나씩이야 이제.
동혁아 세레머니! 네!
때려! 나이스. 나이스.
무봉FC 달려간다 OKTOP TV 응원해. 우리 함께라서 강해 승리 향해 질주해.
아.
무봉 FC OKTOP TV와 같이 함께 외쳐봐요. Yeah, yeah. 전사들아 옥탑 불빛 따라가. 무봉 FC OKTOP TV와 같이 함께 외쳐봐요. Yeah.
핸들 아니야?
파이팅 넘치는 이 순간 우리의 함성 하늘에. 무봉 FC OKTOP TV와 같이 함께 외쳐봐요.
나이스!
Yeah, yeah. 파이팅 넘치는 이 순간 우리의 함성 하늘에.
수민이! 어디가?
아. FC OKTOP TV와 같이 함께 외쳐봐요. Yeah, yeah. 무봉 FC OKTOP TV와 같이 함께 외쳐봐요. Yeah, yeah. 함께 외쳐봐요. Yeah, yeah, yeah.
마지막!
넘치는 이 순간 우리의 함성 하늘에.
아.
얼마나 무서운지 내가 오늘 직접 보여줄 것이야. 아이고, 무서워라.